길게.
아 근데 우리도 조합 보니까 되게 일반 조합 같다. 되게 공식이 잘 안 나온 애들 되게 많이 나왔잖아 지금.
예쁜 옷이네.
로라스.
닥쳐. <laughs>
예쁜 옷이네.
이런 개마틴 개씨부르 땡땡부르.
카인 궁 소리 들렸다 여기.
나도 그래.
3번에.
3번에 카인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어! 죽는다 이거.
뺐다.
어, 뭐야?
오케이 커트.
아씨.
아!
나 방금 봤다. <laughs>
뭔데?
니가 밀어냈잖아.
야, 샬럿 건물 민다. 빨리 거기 어떻게 해라.
개피야. 아, 안 돼.
카인이라서 겁나서 못 밀겠다 야.
잡을 수 있어?
아씨.
카인 저격. 잘 가연.
아, 씨발.
잡았어, 샬럿. 잘가. 방금 샤드 빵 소리 났는데.
지킴.
뭐 어떻게 끝내 파디만 하는데 마침 그래 걸어갈 수 있어.
트루퍼 뭔가? 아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레나.
1번에 있어.
난 여기서 뭐 못하는 거 알지 혼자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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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두 명. 나이스.
아,
잡았어.
가거라 나의 신복들아.
옆에 뒤 조심하고, 나 뒤에 본다. 세울게, 여기.
루이스 조심해.
아, 루이스 올 것 같아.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앞에만 맞아, 앞에만.
스캐닝이 다 봤다, 스캐닝. 저기요, 가운데.
중간에 카인 저격.
개피.
카인 위치 안 보인다.
2번, 2번. 에잉?
아씨. 그렇지.
어.
그렇지. 헬로, 헬로, 헬로.
어, 카인? 카인 죽었다. 카인 내가 죽였다. 나이스.
내가 죽였는데
그대로 나와. <laughs> 명민이 그대로 나와. <laughs> 명민이 씨 최면 걸려가지고 도망갔어. <laughs>
의문의 도지.
에?
형이 왜 거기서 나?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야, 저거 개피 아니야, 트로프 아까?
아, 배 피었어.
잡아봐 그거. 어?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이런 씨발, 어려, 이런 씨발. 빨리 help, help.
빠져, 그냥.
아, 진짜.
죽는다. 저 새끼 죽는다.
씨발, 존나 세다.
이겼다.
잡았나? 아, 못 죽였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뒤에 온다.
어우, 씨발 힘들다.
스캐닝. 아.
아, 못 가주겠다, 야. 안 돼! 안 돼!
어우, 백 어택 소리라, 아니, 백 어택 소리라 그래. 저 소리 나고 막.
아, 씨발, 레나 새끼 왜 자꾸.
아! 잡았다.
가자. 샬럿 컷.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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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중앙을 깨자.
2번가 2번.
없네. 아, 있네.
백업 안 간대.
아, 씨발, 너무 멀다.
야!
굴려!
또 사람을 해쳤어.
남각!
아, 안 맞았어, 저거.
아, 뭐야, 이것도.
씨발.
씨발, 진짜.
중간에 끊겨버리네, 아.
맞은 줄 알았는데.
아, 레나 거기서 나오냐, 어떡해.
아, 막은 줄 알았. 아니, 저거 맞은 줄 알았는데 저거 안 맞네. 다행이다. 그래도 중앙 하나 깨나가.
<coughs> 레벨업을 해야겠다. 레벨 평균 똑같네, 그냥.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타워로 가자. 타워 막을 거야.
그냥 저걸 포기하고 그냥.
카인 다운.
타워 가도 애들 있을 것 같은데. 어?
가, 저기 있어. 야, 레나 저기 있어. 붙어!
뒤로 온다. 여기. 루이스, 루이스.
아, 진짜 끝까지 남으네. 야, 거기 레나 간다.
안 돼!
아, 딜을 내고 싶은데 자꾸 남으러. 아.
잡아!
아, 이거 방이다.
아, 루시! 야, 한 명 저기 가야지.
그렇지.
마틴 얼마나 돼지면은, 씨발. 아닌데, 마티 그냥 2티인데.
크게 되진 아닌데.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마티 이번엔 다이어트, 이게 그 하향됐잖아.
루이스 궁 있다.
방어로 가야겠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마티 이번 대격변 때 그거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방어를 사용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가는 위치마다 있어, 이 씨발. 왼쪽에 카인 있다.
자,
아.
아, 미친.
빠져!
빠지고 있어.
자, 여기서.
전 이번엔 카인 치고 있는 것 같다. 맞지? 카인이 꽤 치고 있을 분들 봐. 샬럿 4번에, 카인이랑 4번에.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없어지겠어.
반대편이구나.
센터, 센터.
원딜이 가운데가 먹어, 립을. leveling을 좀 해야지.
아니, 나 사이드 먹고 있는데. 아이, 됐다, 씨.
카인 가운데. 딱 가운데 있다, 지금.
시니어, 시니어.
샬럿.
없어졌다.
리스.
저격. 중앙 저격.
됐다, 저.
아니, 잠시만, 리스.
아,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 모르겠다. 견제 너무 심하다, 나. 아. 왼쪽 잘 봐. 레나 갑자기 튀어나온다. 뒤에, 뒤에, 뒤에!
아야야야.
달려봐.
카인 아직 그대로 있고, 카인 그대로 있고.
아, 뭐 잡았는데.
와, 이 미친.
나와, 종현이. 아, 씨. 아, 왜 이래 견제가 심하게 들어와. 미치겠네.
너 궁만 때려, 그냥.
용성나 박지, 그냥.
그래, 용성라만 박어. 너 딴 거 하지 말고.
안 그래도 샬럿 카인인데 앞에 전진 되냐, 그게.
하나 보고 까먹었네, 씨. 너도 그 건물 버려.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벌써 3차 뜨는 거야? 시야가
저거 깨졌고.
안 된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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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지금 제 방이야, 제 방.
여기 한번 막아보자.
아이씨, 나 물네.
아직 애들 없어. 저 나올 수 있어.
레나 존나 세. 무궁탁인데, 그냥.
여기 와줘.
아, 미쳐가지고, 이 새끼들.
어디 왜 가운데 싸워요?
샬라바.
이쪽으로 위험하다. 아니요. 아니요.
얘 센,
센트리 센트리. 센트리 깼고. 앞에 전진해봐 이제. 버프 끝났어.
카인.
여기다 여기다.
레나 저기 있고.
칼럿이야, 맞지?
나 공원 나 공원.
아, 타워 끼고 싸우기 좀 뭐하잖아? 타워 끼고 싸우기 좀 뭐할 텐데. 오른쪽에, 오른쪽에 해, 오른쪽에, 오른쪽에.
야, 뒤에 레나, 레나!
아니야, 싱크 말렸어. 칼 잡았나? 칼 잡았나 보네.
아, 원큐 나네.
마틴 잡았고.
앞에서 까불지 말라고.
2대2.
루이스 오른쪽 간다, 이쪽으로 온다.
온다 온다.
뒤에 있어.
이쪽 이쪽!
여기 봐줘. 여기서 싸워야 돼. 왜 빠져? 아,
뒤에서 온다며. 이거 뒤에서 온다.
그래, 루이스. 잘했어, 아니, 잘했어, 근데. 재경이 잘했어.
좁은 길이면 우리 조언이라 조언.
건물!
잘했다. 민지랑 나랑 거기 가자.
자빠뜨리고 그냥 같이 하면 되는데.
트루퍼 가자.
바로 trooper 달려나.
이쪽으로 간다. Come on.
카인 저기. 어, 견제만 해, 그렇게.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개 미친!
뭐야, 죽었어?
죽었어.
카인 온다.
아, 씨발. 카인 저격.
카인 다운, 카인 다운.
안 돼!
파워 싱크 다운, 싱크 캔슬. 내 나온다. 내 나온다고, 뒤에 내 나온다고.
봐 저기 저기 봐 저기 봐.
골목대장 미셸 씨가 계속 밀어. 어, 잘했어. 골목대장 미셸인데 왜? 좀 밀자, 그냥. 나 뒤에 봐야 한다. 아, 내가 저기구나. 혼자 잡을 수 있겠어?
잡을 수 있어.
레나 나 떨어져 지금.
쌍수를 나와.
빠져.
따다.
집중해.
아니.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나이스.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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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잘 말았다, 진짜. 지렸다.
누가 나보고 원딜 못한다 그랬어? 어?
우리.
아.
너.
번복해라 이 개새끼들아.
너, 나, 너, 우리.
<laughs>
너.
너.
나, 너, 우리.
번복해라 이 새끼들아. 난 안 그랬어.
했는데?
나는 항상 나는 원딜 잘해. 원딜도 잘하지만은 니들이 더 잘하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
뭐 개소리 같은 포장하고
음.
저번에 카인하고 나서 내 수는 같은
있어, 씨발. 뭐 개소리 같은 포장하고 있어.
카인은 안 한다 그랬지.
음.
존나 있을 수 없는 일. 그런 거 다음 판 애들이 해라.
야, 낙태 갈래?
어?
낙태 갈래?
야, 중앙이다, 중앙,
어, 뭐야?
아니야.
중앙이다.
엄마. 아, 씨발.
아.
아.
들어. 오, 이거 뭐 하기 전에 죽었네, 그냥. 그냥 깨, 그냥. 다 깨버려, 그냥. 깨 있겠지. 뒤에.
야, 깨라 맞아.
야, 깨기에는 리스크가 있어서 안 되는데?
아, 아우, 진짜 왔다 갔다 진짜.
야, 니들 나와, 거기서. <laughs>
야, 희망, 일망의 희망도 있어.
오, 뭐야?
에라이, 씨발.
야, 이거 뭐 없어졌어. UI 다 없어졌어. 어, 좆됐다. 어, 여기 있다.
U 누르면 돼, U.
어, U 눌러가지고 됐어.
근데 우리 뭔지 알아? 존나 망함.
아, 마틴이 어떻게 벨드한테 도망쳐 나왔지?
별저, 아니야.
이거
여기서 어떻게 도망쳐 나왔지?
아니야, 거기서 못 잡았어. 없어가지고 내가 돌아온 거야.
돌아오지 말고 정면으로 왔으면 좋았는데.
경류 빠져 있었어.
처음에 재경이 잘리고 들어가던데 닥터 가자고 해가지고.
오, 야, <laughs> 어떡해.
역시
사스가 노재경.
<laughs>
우리 중 가장 큰 공을 세운 것은 재경이다. <laughs>
일발역전이었다, 씨발.
아.
재경이었다. <laughs> 재경이었다.
일발역전이었다.
아, 거기서 카인이 있을 줄이야.
재경이었다.
아.
재경이 반성해라.
일발역전이었다, 진짜. 사스가 노재경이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하니.
마지막은
혹시나 했는데
그의
재경이었던 것이었다.
역시나.
명성은 죽지 않았다고 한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야.
한 말씀 하시죠.
와, 이거 주인공 아니야, 주인공?